안녕하십니까, 페앙기인입니다. 이번에 구매한 제품은 방금 막 가져왔습니다. 결제가 끝난 지 30분도 되지 않았어요. 짠짠짠짠짠. 이렇게 꺼내면 로고 보이나? 짠짠짠짠짠. 알파인스타, 알파인스타 슈퍼테갈, 슈퍼테갈 중에서도 페드로사 사무라이 한정판이 되겠습니다. 짠짠짠짠 짠짠짠짠. 이로써 제가 슈퍼테갈을 이게 7개째예요. 제 7번째 슈퍼테갈입니다. 스티커 구성품은 사실 한정판이 일반 모델보다 좀 비싼데 뭐 박스도 똑같은 거고 뭐 그렇게 크게 특이한 거는 없습니다. 스티커도 뭐 페드로사 <laughs> 스티커라도 하나 넣어주면 좋은데 뭐 딱히 뭐 그런 건 없고, 이제 일반 모델이랑 다른 점은 일단 여기 페드로사 모델 같은 경우에는 여기 사무라이 무슨 한문이랑 여기 숫자 써 있고 컬러링이 뭐 조금씩 다른 것 같아요. 뭐 지금 이 모델을 사게 된 계기가 뭐냐면은 전에 쓰던 슈퍼테갈이 형광 컬러가 들어간 거였는데 이제 글러브를 쿠시타니 제품으로 바꾸면서 부츠도 깔맞춤을 안 해도 되겠다 해서 하는데 사실 좀 되게 세척을 안 해서 좀 지저분한데 이게 전에 쓰던 슈퍼테갈입니다. 이거 너무 썩어 보이지만 그렇게 썩진 않았어요. 뭐 차이점을 비교를 해보면은 생각보다 많은 부분들이 바뀌었네요. 밑창 디자인이 다르고요. 보시면은 toe slider가 형상이 바뀌었습니다. 전체적으로 디자인이 많이 바뀌었어요. 이게 여기 shift 이제 패드 같은 경우에도 면적이 좀 넓어졌고요. 이 부분도 조금 각진 디자인으로 변했고, 뭐 개인적으로 조금 큰 변화라고 생각하는 것 중 하나가 heel cup도 디자인이 변했고요. heel cup 꾸준히 원래 똑같은 디자인이었는데, 그 다음에 이게 고정하는 부분이 이거 뭐라고 해야지? 이거를 아무튼 딸깍이를 조정하는 부분이 원래 안쪽에 볼트가 있고 이게 움직이는 방식이었는데 신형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이 바뀌었네요. 안쪽에 나사가 있는 건 맞는데 여기만 이렇게 전체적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 부분만 움직이게 돼 있고요.
아무튼 외피는 이 정도로 차이가 있는 것 같고, 전체적으로 디자인도 보면 디테일이 조금씩 다르기는 해요. 근데 지금 이너 같은 경우에는 제가 변화가 있는지 없는지를 몰라서 한번 꺼내서 확인해 볼게요. 근데 이너는 똑같을 것 같은데? 이너 부츠 같은 경우에는 한 사이즈 차이인데 엄청 다르네. 아무튼 이너는 똑같습니다. 뭐 변한 게 이너는 없는 것 같고, 이제 보면 전반적으로 특성 자체는 비슷한데 내부 구조도 거의 똑같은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이쪽 이 여기가 안 움직이는 거랑 좀 이런 부분도 디테일이 좀 많이 바뀌긴 했고, 개인적으로는 이 toe slider가 다른 모델들은 조금 이걸로 바뀐 지 오래됐는데 이제 슈퍼텍 R만 이거를 좀 오래 쓰고 있다가 이번에 바뀐 게 너무 마음에 드네요. 사실 일반 모델 살라고 그랬는데 한정판, 그놈의 한정판 때문에 깔이 안 맞지만 일단 이 모델을 사게 됐습니다. 아무튼 양쪽 다 이렇게 shift pad 붙어 있고요. 디자인이 좀 화려하긴 한데 어쨌든 열심히 신어야죠. 나중에 한번 착용샷을 찍고 사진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페앙기인이었습니다.